안녕하세요, 뜨개더영입니다. 사실 이 마들렌 자켓은 완성한 지 좀 됐어요. 근데 영상 촬영이 늦어진 이유가 제가 단추가 마음에 드는 걸 없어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바늘이야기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바늘이야기가 이번에 구정 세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배송이 좀 걸렸어요. 제가 그래도 빨리 받긴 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즈음 주문을 해가지고 단추까지 받느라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근데 단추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음, 우선 도안 이야기를 해보자면 제가 이번에 수미님 마들렌 자켓을 떴잖아요. 어, 역시 한 번에 되는 게 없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제가 처음에 게이지를 사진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게이지를 지금 내놓은 게 어디에 처박혀 있는지 <laughs> 찾을 수가 없어서 어, 오 밀리미터 바늘로 분명히 게이지를 냈었어요. 근데 아마 제가 게이지를 냈던 게, 어, 원작 게이지랑 그래도 한, 한 코 정도 최대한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걸로 떴었던 것 같은데 오 밀리미터 바늘로 그래서 처음에 이 사이즈를 떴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몸통 고무단 있는 쪽까지 다 떴었어요. 근데 입었더니 나쁘진 않은데 왠지 너무 좀 클 것 같은 느낌? 네. 아, 조금 더 이게 저는 이 디자인은 뭔가 그래도 좀 더 몸에 맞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음, 다 풀고 사 점 오 밀리미터로, 사 점 오 밀리미터로 이 사이즈를 다시 떴습니다. 어쨌든 사이즈는 제가 원하는 정도로 딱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우선은 도안이, 도안 자체가 생각보다 좀 쉬웠어요. 이게 처음에 뭐 고무단 부분도 없고 그래서 그랬던 건지 꽃 스티치 부분도 생각보다, 어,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지 않게 되는 거였고, 그리고 안뜨기 이슈가 많잖아요. 마들렌 자켓이 안뜨기가 <laughs> 너무 많아서. 근데 몸통 부분은 사실 어차피 안, 이 평면뜨기로 번갈아 가면서 겉뜨기 안뜨기로 뜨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었고, 팔 부분을 이렇게 뭐 뒤집어서 되돌아뜨기로 뭐 뜨시고 하시는데 저는 그러다가 틀려서 수정하는 게 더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뜨기로 다 떴습니다.
음, 물론 겉뜨기가 훨씬 더 수월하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팔 부분 빼면은 나머지는 그냥 어차피 평면뜨기라 그렇게 안뜨기 지옥 같은 느낌은 아니었던 걸로. 사이즈가 제가 어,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결국에는 이 사이즈를 떴잖아요. 근데 가슴 단면을 쟀을 때 오십삼, 제일 겨드랑이 밑으로 가장 넓은 부분이 오십삼 센티미터였거든요. 대략 둘레로 하면은 백, 백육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어, 그게 마들렌 자켓 사이즈 표에 있는 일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일 사이즈 둘레가 백사 센티미터로 돼 있거든요. 음, 총 기장은 제가 오십사 센티미터까지 떴으니까 사, 삼 사이즈, 뭐 기장은 사실 본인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라. 아, 그리고 제가 딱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린 게, 이걸 제가 두 번 뜰 때도 제가 두 번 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아리까리 했던 부분이었는데, 어, 제가 처음 떴을 때, 아, 처음 뜬 게 결정적으로 푸르시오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스티치 길이가 다른데 처음에 여기는 이제 없애는 포인트가 나와서 없애거든요. 근데 두 번째 요 스티치를 없애는 그 도안 부분이 없는 거예요. 이거 아시는 분은 혹시 지나가다 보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근데 없었어요. 제가 그래서 어, 내가 분명 내가 도안에 이 패턴이 이제 거의 반복이니까 대충 보다가 그냥 또 놓치고 그냥 계속 스티치를 떴구나 싶어서 처음 거를 스티치를 뜬 걸 수정을 했는데도 너무 티가 나가지고 아, 이거 풀을까? 푸르는 김에 그냥 아, 다시 뜰까 작게? 그러다가 이제 푸른 거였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뜰 때도 제가 이걸 보려고 유심히 보는데도 이거를 끝내는 거를 그냥 알아서 그냥 없애는 건지 원하는 위치에서 못 찾았어요. 그래서 혹시 뜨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넋놓고 있다가 요거 계속 뜨시지 마시라고 하나 줄이고 나면은 잘 체크하셨다가 이제 이거 끊어서 넘어가시라고 <laughs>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어쨌든 난이도로 친다면 도안이 그렇게 옷이 그렇게 수준이 초보분들이 그래도 도전하실 만한 수준인 것 같아요. 많이 어렵진 않았다. 그냥 제 역량의 문제였다. 그리고 어, 이런 제가 이게 겨드랑이 부분 주울 때 정확하진 않습니다. 저, 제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겨드랑이 주울 때 맨 처음에 겉뜨기 코로 주우니까 너무 모양이 이상해가지고 나중에 결국 다 풀고 안뜨기 코로 주워서 떴거든요. 뭐 그렇게 잘 됐다고 뭐 하지는 못하겠지만 저는 이 정도면 그래도 꽤, 어, 만족스러운데 안뜨기 코로 하여튼 주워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이게 안뜨기 무늬의 옷을 처음 떠봐서 정확한 방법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당연한 건지 몰라도 겉뜨기 코로 주우니까 되게 어색해졌었어요. 모양이 너무 딱 도드라지는? 그래서 우선은 안뜨기 코로 주웠었고, 그리고 뭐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이게 비포 사진에 올리겠지만 목이 더 이렇게 되기를 원했었거든요. 훨씬 더. 그래서 세탁 전에는 그렇게 됐었어요. 더 이 목걸이 라인 있는 데까지 올 정도로 카라가 더 이렇게 좁게 완성이 됐었는데 어, 어디서 뭐가 늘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목 부분만 이 단이 늘어나가지고 조금 제 저로서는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이 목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 끝부분이 여기가 약간 이렇게 벌어진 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약간 Y자로 여기는 그냥 이렇게 되다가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벌어지는데 이 코들도 굉장히 평평해. 여기 꼬불꼬불한 거에 비하면 얘네는 막 라면 모양인데 얘는 다 펴졌거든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런 건지 우선 모르겠고, 빨래를 할 때 최대한 이렇게 당기지 않고 눌러서 하기도 했는데 어, 하여튼 늘어났습니다. 더 쪼, 작은 바늘로 떴었어야 될까 봐요. 과거에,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더 작은 바늘로 뜨겠지만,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인 게 원래 코바늘로 지워서, 주워서 여기만 코바늘로 마무리를, 마무리를 해볼까 하다가 검색해보니까 이 안쪽으로 약간 그렇게 냉, 늘어짐을 조금 방지해주는 방법을 올려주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해볼까 고민 중이에요. 혹시 제가 만약에 그걸 하게 되면 나중에 그건 따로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실은 라라뜨개 실 사용했고요.
탄탄한 이 마들렌 디자인이 자켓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탄탄한 옷으로 떠야지 예쁠 것 같아서 실 선택하는데 엄청 고민을 하다가 어, 라라뜨개의 셰, 셰틀랜드 울, 셰틀랜드 울 멜란지 민트 이합이랑 어, 너무 이게 거칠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고민이 돼서 어, 조금 부드러운 거랑 <laughs> 메리노 울 메리민트 그린으로 일 합, 그래서 이 합, 일 합 이렇게 합사를 해서 떠줬습니다. 우선 일 합 합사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게 실이 너무 가늘어가지고 얘가 계속 자기들끼리 엉겨붙으면서 꼬여가지고 나중에는 제가 떴던 거를 풀러서 했잖아요. 그래서 합사된 실로 떠가지고 괜찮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따로 잡고 떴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엉켜가지고 굉장히 좀 피곤했습니다. 이거 푸르는데 시간을 정말 많이 썼고 엉켜서 좀 자르기도 하고 그랬어요. 만약 뜨실 거면 아예 처음부터 그 와인딩 하셔가지고 뜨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게 실이 굉장히 얇아서 그냥 이거 이합 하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색깔은 두 개가 굉장히 비슷하고 셰틀랜드 울이 되게 멜란지한 색상이었는데 어, 뜨고 봤더니 뭐 그렇게 아닌가? 지금 또 밑에서 조명 아래에서 보니까 멜란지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하여튼 색깔은 되게 이쁘고 하도 거칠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고민했는데 어, 뜰 때도 뭐 손이 쓸려서 아프다거나 할 정도는 아니었고 세탁 후에는 저는 그냥, 그냥 약간 그 옛날 약간 모지코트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약간 엄청 부드럽지는 않은 그런 모지코트. 저는 솔직히 뭐 그렇게 뭐 따가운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되게 건조하고 거, 약간 정말 말 그대로 거친 느낌? 이게 굉장히 바스락거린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게 세탁 후에 굉장히 어, 통통해지고 그래도 세탁 전후로 부드러움이 많이 추가되기 때문에 아주 예민하신 분 아니시면 그러니까 어, 따갑다는 느낌은 저는 그렇게 못 받은 것 같아요. 지금도 사실 그냥 맨살에 입고 있, 있는데 그냥 괜찮거든요. 음, 저는 실은 되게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조끼 같은 거 하나 뜨거나 아람무늬 같은 거 떠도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라라뜨개의 셰틀랜드 울 색상이 대부분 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색상이 많아서 다음엔 다른 색상으로도 한 번 더 떠보고 싶습니다.
우선 이 합사한 이 실은 마음에 드는데 제가 궁금한 게 세탁을 하고 났는데 구김이 잘 안 펴져요. 왜 그럴까요? 오래 이렇게 구-, 다 뜨개질 할 때 많이 구겨져 있었어서 그랬던 건지 세탁을 하고 스팀까지 한 건데도 잘 안 펴져서 지금 세탁을 한번 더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구김만 펴지면 진짜 너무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제가 약간 다림질에 집착하는, 면티도 전 다 다리거든요. 얘가 구겨져 있는 게 되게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목 부분 좀 아쉬운 거, 그리고 이거 <laughs> 단추구멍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단추구멍 내는 거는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이 바느질을 나중에 뭐 이렇게 어쨌든 스티치를 줘야 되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단추를 그냥 꼬매버리고 얘를 그냥 바느질을 해버릴까 하다가 이것도 한번 배우는 거니까 해봤는데 사실 영상을 뭐 완벽하게 보지도 않고 그냥 대충 아, 둘레 꼬매는구나 하고 꼬맸어요. 근데 이십일 밀리미터 바늘이 이 버튼밴드 사이즈에는 딱일 것 같아서 했는데 진짜 막 한두 개는 진짜 겨우 빡빡하게 들어갈 정도로 힘들게 완성이 되긴 했습니다. 근데 단추는 진짜 딱인 것 같아요. 바로 여기가 자꾸 이렇게 이게 이거 진짜 싫, 싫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를 한번 꼬맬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야 안에 나중에 이렇게 입어도 벌어지지 않으니까 어, 딴 길로 샜는데, 그리고 단추는 바늘이야기에서 구입했고, 어, 뿔단추, 골드 와플 단추 이십일 밀리미터 다섯 개 구매했어요. 제가 이번에도 비용이 어떻게 들었는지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띄울게요. 그리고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낙낙하게 나온 편이라 보통 그냥 육십육 분들까지는 힐 사이즈 하셔도 충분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음, 그렇, 그렇습니다. 어, 영상을 찍어도 늘지를 않네요. 어떻게 이게 나름 막 적어놓고 정리해서 그대로 얘기를 해도 늘지가 않아요. 우선은 그렇고, 음, Madeleine Jacket 다가오는 봄 대비템으로 한번 떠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 우선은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스티치도 너무 귀엽고. 어, 그럼 또 뜨개질 열심히 해서 다음에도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